건축을 가지고 여러분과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저로서도 영광이고 뜻깊습니다. 다만 이 강좌 시리즈 전체 제목이 나는 작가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학교에서 가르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일선에서 건축 설계를 하는 작가가 맞습니다. 작가는 학자하고는 좀 다릅니다. 학자는 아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작가는 믿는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이고요. 학자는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작가는 느낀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이 작가입니다. 가지고 온 제목은 거주 풍경입니다. 우리가 어떤 도시와 건축에서 거주를 하는 게 마땅할까 하는 뜻에서 제가 오래전부터 쓰고 있는 이 단어입니다. 하이데거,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가 인간의 존재에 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은 어떻게 존재하냐면은 땅 위에 집을 지어서 정주함으로써 존재한다고 그랬습니다. 서양의 철학에서 이 말은 대단히 획기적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하이데거 이전의 서양의 철학자들은 인간의 존재는 이성적인 추상적인 단어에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로고스나 이데아나 아르케나 같은 그런 추상적인 단어에 있다고 했는데, 하이데거가 그게 아니라 현실적인 땅 위에 집을 지음으로써 존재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데거의 철학을 토폴로기라고 이야기하는 땅에 관한 담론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횔더린이라는 독일의 민족 시인의 시구를 인용합니다. 시적으로 인간은 거주한다 하는 뜻인데, 낭만적으로 시처럼 그렇게 거주한다는 게 아니라 인간은 시인이 시어를 가지고 자기의 세계를 구축하듯이 그렇게 거주한다고 하는 겁니다. 르네상스 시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인류 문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대였습니다. 건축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그전까지 서양 건축이 굉장히 여러 가지 갈래가 있다가 르네상스 시대 때 통일이 됩니다. 통일이 되어서 르네상스 시대 때 나타난 이 집이, 빌라 로툰다라고 하는 이 집이 중요한 교본이 되어서 오늘날 현대까지도 서양 건축의 굉장히 중요한 이 지침서가 되었습니다. 이 단일 중심의 계급적 구조, 이 형식이 르네상스 시대 때의 빌라 로툰다의 맥이 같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빌라 로톤다는 미학의 교본입니다. 이 프로포션, 비례를 따지고 스타일을 따지고 이 데코레이션을 따지고 하는 그런 미학의 교본으로서 빌라 로톤다는 늘 인구에 회자되고 건축 교과에 있어서 나옵니다. 독락당이라는 집입니다. 조선 중종 때 이 최고의 성리학자였던 회재 이언적이 중앙정치에서 실패하고 낙향에서 자기 첩실이 살던 안강에 가서 지은 집이 증개축에서 지은 집이 독락당입니다. 홀로 홀로 즐기는 집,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집의 평면도가 이렇습니다. 성리학자였기 때문에 땅은 대지 면적은 한 450평 되는데 대지 면적을 땅의 범위로 삼지 않고 주변에 보이는 모든 이 산을 경계로 삼아서 전체 산과 바위, 물의 이름을 다 두고 전체를 갖다가 회유하며 즐겼습니다. 이 집 원래는 그러니까 이 집은 원래 대문이 원래 없었는데 이 후손들이 이제 만들어주던 대문이고요. 대문이 산과 산 사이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 집을 감상하는 것은 이게는 기와의 모양, 지붕의 모양, 이 벽체의 문양을 보고 판단하는 것은 이것은 회재의 마음을 읽는 게 아니라 목수의 마음을 읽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을 갖다가 우리가 정확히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보이는 것을 파악하는 게 아니라 이 앞에 있는 공간과 이 안에 있는 공간, 저 너머에 있는 공간끼리의 관계를 읽을 수 있어야 회재의 이 건축에 관한 정신을 갖다가 읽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서는 안 보이는 것을 갖다 읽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비단 이 독락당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옛 선조들이 지은 모든 건축들이 이 형식으로 다 지었습니다. 한국 건축을 갖다가 이해할 때는 보이지 않는 것을 갖다가 그 관계를 읽을 수 있어야 한국 건축을 이해하는 겁니다. 보이는 것을 갖다가 본다고 하는 것은 이건 서양 건축입니다. 건축이란 무엇일까요? 건축이라는 단어는 원래 있던 말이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이 만든 말입니다. 명시시대 때 새로운 문물이 들어오니까 자기들이 쓰던 조가라는 말을 버리고 건축이라고 썼습니다. 저는 건축이란 말 뜻이 별로 그렇게 좋은 뜻이 아닌 것 같아요. 세울 건자에 쌓을 숙자니까 이건 노동을 뜻하는 단어밖에 아닙니다. 오히려 집안을 만든다고 하는 조가라는 뜻이 더 좋습니다. 영어로는 건축을 아키텍처라고 합니다. 그리스의 바탕을 둡니다. 아크와 tect가 합쳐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아크는 으뜸이고 크다란 말이고 tect란 말은 테크놀로지의 어원이기도 하지만은 학문이나 기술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쉽게 번역하면은 아키텍처는 큰 학문, 으뜸이 되는 기술, 이게 아키텍처입니다. 건축가를 가리키는 말이 architect인데 A를 대문자로 써서 정관사를 붙여서 the architect 하면은 영어 성경에는 조물주 하나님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일찍부터 건축이라고 하는 직능이 굉장히 위대한 직능이라고 하는 것을 일찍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뜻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건축을 지금은 채신머리 없이 일본 사람들이 만든 글자를 따라 쓰고 있지만 원래는 영조라고 썼습니다. 가꿀 영자 만들 조자입니다. 가꾸어서 만든다 하는 뜻은 건축이라는 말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조선시대까지는 이 영조를 따라 썼습니다. 건축을 가리키는 말이 세상에 굉장히 많이 있겠지만은 저는 제가 아는 한 가장 좋은 말이 우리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짓기입니다. 집 세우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집 짓기라고 합니다. 짓다는 어떻게 씁니까? 시를 짓거나 글을 짓거나 밥을 짓거나 농사를 짓거나 옷을 지을 때 쓰는 단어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재료, 진료를 가지고 자기 이념과 사상을 집어넣어서 자기 솜씨를 통해서 전혀 다른 물체로 창조해내는 행위가 짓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사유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창조적 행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류의 건축이 우리의 삶에 지극히 영향을 주는 게 당연합니다. 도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도시는 영어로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시티도 도시고 어반도 도시입니다. 시티와 어반은 뜻이 다릅니다. 시티 어원을 따져보면 civitas고 어반은 urbs인데 civitas는 사회에 가까운 말입니다. 어반은 urbs는 물리적 환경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시티는 소프트웨어고 어반은 하드웨어입니다. 이 두 개가 합쳐져야 도시가 됩니다. 도시하고 농촌은 굉장히 다르죠. 농촌이라고 하는 것은 혈연을 바탕으로 조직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법이 없어도 됩니다. 인륜이나 천륜으로 유지가 됩니다. 도시의 가장 큰 특징은 익명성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구하기 위해서 모여듭니다. 모르는 사람끼리 조직하는 사회입니다. 이런 공동체에서는 모르는 사람끼리니까 서로 이 공동체가 잘 유지되기 위해서는 법이 필요합니다. 법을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 법이 잘 나타난 것이 소위 도시의 공공영역입니다. 개인의 공간을 갖다 벗어난 모든 영역이 공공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도로나 광장, 공원 같은 것들 대표적인 것인데, 이런 공공영역이 잘 조직된 도시일수록 선진적 도시고, 이것이 파편적이고 항상 끊어지고 아주 이게 질이 좋지 못하면 이거는 후진적 도시입니다. 도시에서는 그 공공영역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공영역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베수비우스 화산의 폭발로 일거에 망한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서기 79년에 이제 400년 동안 존속하다가 일거에 망했습니다. 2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제가 30년 전에 처음으로 이 도시를 갖다가 폐허의 현장을 방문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 도시는 완벽한 도시였습니다. 상하수도 시설이 완벽했고요. 보차 분리가 다 되어 있었고요. 신전, 건축물들은 굉장히 경건하고 그리고 신성한 곳도 있지만은 창녀굴, 목로 주점 같은 것도 다 있고요. 상과소, 고화제가 다 있는 곳입니다. 곳곳에 사우나 시설들 다 있고 경기장, 음악당, 유흥시설도 곳곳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 도시계획가가 설계를 갖다가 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이미 2000년 전에 이 사람들은 구가하고 살았다고 하는 겁니다. 책거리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8칸의 책장을 그린 한 그림입니다. 투시도법에 의하면은 이 그림은 선들은 전부 다 한 중심으로 다 몰려와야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이 칸마다 자기의 중심이 다 따로 있습니다. 게다가 이 칸에 놓인 사물은 이 공간의 중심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의 중심을 향해서 또 죄다 가고 있습니다. 나쁘게 말하면은 이게 그냥 콩가루 집안입니다. 그러나 이 투시도 이 그림을 그린 우리 선조가 믿는 세계는, 세상에는 중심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물과 모든 공간이 다 자기의 중심에 있다고 하는 걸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결단코 이런 유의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이 그림을 보고 심각하게 묵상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이게 비단 그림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계, 우리가 지어지는 도시의 이야기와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 시대에 산다고 그러면은 하나의 중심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게 이 그림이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유의 그림을 구성한 도시가 과연 어떤 모습일까 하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지식체계가 최근에 이제 서양 위주라고 해서 비판적 안목으로 보는 시각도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체계도 수십 년 전부터 서양화, 미국화에 물들어가지고 단일 중심의 그런 어떤 세계에 우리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계는 미국이나 서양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 경계만 벗어나면 얼마나 많은 다른 유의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의 세계만 보여드리면 이런 유의 세상입니다. 말라케시라고 하는 도시의 공중사진입니다. 부분적이지만 전체를 다 봐도 말라케시는 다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무질서한 듯 벌집처럼 집들이 모여져 있죠. 마당을 갖고 있는 집들이 벌집처럼 모여져 있습니다. 여기에 상업지역, 공업지역, 주거지역 같은 분류가 없습니다. 대로, 중로, 소로 같은 봉건적 잔재를 나타내는 그런 계급적 도로가 없습니다.
그러나 가만 보면은 법칙이 하나가 있는 듯한데 한 10채 정도의 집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10채는 어떻게 모여 있냐면은 빵집 하나, 우물 하나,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인 공공시설을 갖다가 두고 10채가 모여서 이게 하나의 도시를 이루었습니다. 이게 증식해서 전체를 이룬 게 이 도시입니다. 마치 프랙탈 같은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발터 베냐민이라고 하는 독일의 철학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적 도시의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한 부분을 보아도 전체를 알 수 있는 도시라고 하는 겁니다. 이 도시가 그렇습니다. 한 부분이 전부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면서 이 발터 베냐민이 한 사람이 전부와 맞먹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회, 한 개인이 전체 이익을 위해서 희생당하지 않을 수 있는 사회가 민주적 사회라고 그랬습니다. 산이 있고 계곡이 있고 물길이 있고 아주 분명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땅이 우리 땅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집을 지을 때 이런 땅의 무늬를 갖다가 해치지 않으려고 가만히 새로운 무늬를 하나 덧대어서 이게 넓혀지면은 늘어나면 마을이 되었던 겁니다. 이게 터무니입니다. 터무니란 말 아시죠? 터무니 있다 없답니다. 우리 존재의 이유이기도 하고 존재의 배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조들은 우리의 존재는 터와 터에 새긴 무늬와 관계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이데거 훨씬 이전에 하이데거가 땅에 집을 지음으로써 우리는 존재한다고 이야기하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 선조들은 터무니가 우리의 존재의 근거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땅은 다 다릅니다. 최소한 위도 경도가 다르고 그리고 자연이 새긴 무늬가 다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면서 새긴 무늬가 달라서 모든 땅은 다 고유합니다. 그리고 모든 땅은 자기가 어떤 건축이 되고 싶어 하는지 어떤 도시가 되고 싶어 하는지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디자이너, 좋은 건축가, 좋은 도시 설계자는 그 땅이 이야기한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땅이 요구하는 대로 새로운 문을 덧붙이는 게 그게 좋은 건축이고 좋은 설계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터무니없는 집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터에 새겨진 무늬를 깡그리 도려내고 백지화시켜서 축대 만들고 산이섬 깎고 계곡에서 메우고 불길을 돌려서 백지화시켜서 만드는 집들, 대표적인 집들이 그 아파트들입니다. 아파트야말로 대표적인 터무니없는 집입니다. 아파트 사시는 분들 많죠? 터무니없는 삶을 사신다고 생각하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 터무니를 한자말로 지문, 우리의 삶에 사는 거니까 글문으로 봐서 지문이란 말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도 landscape라는 말 단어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사전 찾아보시면 없습니다. 위키피디아를 찾아보시면은 landscape 찾아보시면 승효상이 만드는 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런 줄 알았는데 지문이란 말 최근에 제가 입수한 문서에 의하면은 이미 정도전이 이 말을 썼다고 하는 걸 알았습니다. 천문과 인문을 나열하면서 지문까지 나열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저하고는 뜻이 좀 다릅니다만 아무튼 쓴 걸 가서 최근에 알았습니다. 제가 역시 정도전이었습니다. 아무튼 이 터문이라고 하는 지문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주제로 우리가 집을 지을 때만이 우리가 바른 집을 지을 수 있다고 하는 게 저희 주장이어서 전 이것을 근거로 해서 이 건축을 해나갑니다. 며칠 전에 노틀담 사원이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어떤 건물도 영구히 서 있는 건물은 없습니다. 어떤 도시도 영구적으로 지속되는 도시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거기에 우리의 진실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거기 같이 있었다고 하는 기억만이 진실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 때 어떤 건축과 도시를 해야 될까 자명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말 진지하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아파트 공화국으로서 계속 지속되고 있는 이유가 그 건축은 부동산이다라는 그 프레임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 프레임을 깨야 이제 저희가 땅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좀 더 좋은 건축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건축은 그 부동산이라는 것이 아닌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저희가 건축을 바라보아야 하는지, 개개인이 그리고 어떠한 노력을 할 수 있는지 그러한 점이 궁금합니다.
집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존재 자체입니다. 집을 사고 파는 것은 자기를 사고 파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비싸면 버블인데 자기 존재가 버블이라고 생각하면 정확합니다. 부동산이 가격이 치솟아서 국가 경제가 발전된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부동산은 생산 능력이 없는 존재가 부동산입니다. 아무 국가 경제에 도움이 안 됩니다. 이것은 적극적인 공공에서의 개입이 적극적으로 필요하고, 부동산 값이 오르면은 오른 만큼 전부 다 세금으로 걷어가면은 부동산 값이 오를 리가 없죠.
올 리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옳은 부동산이 불로소득이니까 불로소득을 전부 다 걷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걸 그렇게 하라고 그러는데도 그렇게 안 합니다. 아직도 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집은 자기의 존재입니다. 근데 아파트, 제가 아까 터무니없는 집이라고 해서 아파트가 좋지 않은 형태의 주거라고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린 아파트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고층의 집합주택에, 공공주택에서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파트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한국의 아파트가 잘못된 거지 아파트라고 하는 형식이 나쁜 건 아닙니다. 얼마든지 아파트라고 하는 공동주택 속에서 공동의 삶을 회복시키면 얼마나 좋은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차장에 가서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게 만들어서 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갈 때 전체가 모이는 공간을 지나서 한 동이 모이는 공간도 지나 경험하고 그리고 각 층이 모이는 공간도 경험하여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그 집집마다가 서로의 자기의 정체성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는 다른 형태의 형식의 이 호실들로 만들어주면은 얼마든지 아파트는 좋은 아파트가 많습니다. 서양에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가 많죠. 그 사람들의 삶이 나쁜 게 결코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양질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래에 우리가 세웠던 파행적인 아주 부동산적인 건설회사의 이속만 챙기는 이런 류의 아파트에서 탈피하자고 하는 거지 아파트 자체를 경멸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 나는 작가다 시리즈를 사실은 계획해주고 고생 많이 해주신 사실은 송호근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와주신 승효상 선생님께 다시 한번 박수.